안녕하십니까, 온터풍수지리입니다. 오늘은 정읍시 산외면 오곡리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묘소는 전주최씨 가문의 묘소입니다. 혈판이 크지는 않은데 주열에 정확하게 조성이 된 묘소가 되겠습니다. 산이 높지는 않은데 굉장히 가파른 편이라서 앞뒤로 돌로 축대를 쌓았습니다. 묘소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뒤편 윗수령 쪽입니다. 어, 입수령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길 내느라고 좀 깎았는데요. 바위가 보입니다. 흙이 그렇게 부드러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묘소 앞쪽입니다. 바로 앞으로 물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청룡 쪽이고요. 백호 쪽입니다. 아주 잘 감아주고 있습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편인데요. 여기는 바람이 전혀 불지 않습니다. 바람 소리가 뒤쪽에서 많이 나는데 여기는 잔잔합니다. 자, 파구 쪽이 손사방입니다. 손사방인데 현재 묘소는 파구 쪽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파구는 손사방이 분명하고, 그렇다 보면은 향은 을진방이나 아니면은 어, 우선수라고 하면은 정양향으로 써야 되는데 여기서는 묘향이 그렇게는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게다가 이 앞으로 바로 이렇게 작은 능선이 하나 보이는데요. 그것도 역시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수는 우선수라고 볼 수는 없고요. 여기는 좌선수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소나무 쪽으로, 그쪽으로 보면은 사방이 됩니다. 손사의 사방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을진방으로 향을 해야 되는데 신좌의량이나 술좌진향이 됩니다.
현재 상석의 방향은 손방입니다. 그대로 보면은 이 앞에 능선이 여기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파구를 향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 제어를 해보니까 어, 술좌 진향이 나옵니다. 술좌 진향. 그러면은 수국의 묘향이기 때문에 정묘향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묘향을 하고 절방으로 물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사방까지 물이 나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은 경작지를 조성을 해서 거기가 끝이 조금 어, 잘린 것 같습니다. 그래도 손사가 동궁이니까 어, 손사방으로 수국의 절방으로 물이 나가는 것은 확실합니다. 그러면은 한 이 소나무 이 산 방향으로 술좌 진향이 나옵니다. 자, 앞에 이 산을 바라보고 묘를 조성한 것 같습니다. 산은 아주 수려합니다. 자, 백호도 이렇게 겹겹이 둘러싸고 있고요. 청룡도 이 가까운 이 청룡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겹겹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백호 쪽입니다. 여기는 혈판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여기 모두 삼 단으로 묘역이 조성되어 있고요. 모두 네 개의 묘가 있는데 저 아래 묘역까지 혈판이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 방금 보신 이 묘소가 주열에 정확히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정읍시 산외면 오곡리에 있는 전주최씨 가문의 묘소를 방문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